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열었을 때 모두 안에 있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수세기 동안 봉인된 무덤 앞에 서 있습니다. 그곳은 역사상 가장 강력한 이야기 중 하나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과 연관된 장소입니다. 오랜 시간이 흐른 후 누군가가 마침내 이 무덤을 열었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모든 것은 예루살렘의 고대 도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과학자, 고고학자, 종교 지도자들이 놀라운 일을 목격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2000년 이상 동안 손대지 않은 채로 남아있던 예수의 무덤이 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숨죽이고 서서 이 발견이 무엇을 보여줄지 기대했습니다. 사람들이 흙과 잔해의 층을 조심스럽게 제거할 때마다 긴장은 점점 커졌습니다. 마치 오랜 세월 잠겨있던 문을 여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과학적 발굴 현장이 아니라 인류 역사상 가장 신성한 이야기로 향하는 여정이었습니다. 무덤이 열리고 그 안은 오랜 세월에도 불구하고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비어있는 채로 조용한 증인으로 서 있었습니다. 수세기 동안 이 무덤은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상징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후 기독교인들은 그분이 바로 이 무덤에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켜보는 이들 앞에서 그 무덤이 마침내 모습을 드러냈을 때 사람들은 그 모습 자체보다는 그 상징적 의미에 집중했습니다. 수세기 동안 기독교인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성묘교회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묻히신 곳이라 믿어왔습니다. 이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을 이루는 믿음입니다. 성경에 따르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부유한 남자, 예수의 비밀 제자였던 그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후 그분의 시신을 내려왔습니다. 요셉은 시신을 아마포로 싸고 향료로 덮어 새로 바위에 판 자기 무덤에 안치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로마 군사들은 무덤 입구 앞에 큰 돌을 세워두어 어떤 간섭도 방지하려 했습니다. 예수님의 장례 후 사흘째 되던 날 막달라 마리아를 포함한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이 무덤을 찾았으나 돌이 굴려져 있었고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천사는 그들에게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누가복음 23장 6절라고 말했습니다. 이 사건, 즉 빈 무덤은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으며 그를 믿는 모든 이에게 영생을 제공하신다는 기독교 신앙의 토대입니다. 그들이 먼지와 잔해를 치울 때 분위기는 점점 긴장감이 고조되었습니다.
벽의 자국 하나하나, 돌 하나하나가 예수님의 지상에서의 마지막 순간에 대해 새로운 사실을 드러낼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과학자들은 고대 사실을 검증하려는 희망을 품고 있었고, 신자들은 그들의 신앙에 대한 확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신앙과 발견이 부딪힙니다. 신앙은 보이지 않는 것, 논리를 초월하는 기적에 의지하지만 과학적 발견은 구체적인 증거를 추구합니다. 두 세계가 바로 그 무덤에서 충돌하고 있었으며 전 세계의 눈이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무덤은 수세기 동안의 역사를 통해 보존된 채 여전히 온전했습니다. 그들은 고대 장례 의식의 흔적과 예수님의 중요한 묘지로서 이 장소를 확인시켜주는 표식을 발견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침묵했던 무덤이 마침내 말하기 시작한 듯 세대를 거쳐 내려온 고대 문서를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무덤의 더 많은 부분을 탐사하면서 그들은 놀랍게도 무덤이 비어 있음을, 즉 예수님의 시신이 그곳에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시간은 그것에 손대지 못했고, 이는 기독교 전통에서 죽음의 패배와 희망의 부활을 선포한 순간을 상기시키는 감동적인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신자들에게 이 발견은 신앙과 역사가 함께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이 발견은 그 안에 무엇이 있었는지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 그것이 무엇을 상징하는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역사와 신앙, 과학이 만나는 장소이며 믿음과 이해 사이의 균형, 그리고 수십억 명의 삶을 형성해온 사건의 힘에 관한 것입니다. 세상이 이 무덤을 계속 연구하면서 앞으로도 새로운 신비가 밝혀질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점은 예수님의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무덤은 과거의 유물이 아닙니다. 미래를 상징하는, 신앙을 상징하는 기념물이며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주고 도전하게 하는 상징입니다. 이 믿음의 핵심에는 두 가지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신앙과 구원입니다. 이 개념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이해하고 오래도록 이어지게 만듭니다. 그러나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깊이 연구해야 합니다. 우선 신앙에 대해 살펴봅시다. 기독교에서 신앙은 단순한 감정이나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믿음 그 이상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들, 특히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에 대한 깊은 개인적 신뢰입니다. 신앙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보지 못했어도 믿게 만듭니다. 빈 무덤은 이 신앙의 강력한 상징입니다. 예수님이 신화나 비유가 아닌 실제 역사적 사건으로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다는 믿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성경, 특히 히브리서 11장 1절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신앙은 물리적인 감각을 초월하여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을 수 있는 능력을 줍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 신앙의 궁극적인 표현입니다. 무덤은 비어 있지만 신앙은 그 의미를 충만하게 합니다.
이제 두 번째 개념인 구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원의 개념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인류를 죄에서 해방하고 그들에게 영생의 선물을 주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기독교 교리의 핵심에 있는 개념입니다. 기독교에서 구원과 빈 무덤의 의미는 부활이 없이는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사람들이 죄를 속하기 위해 하나님께 희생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신약에서는 예수님이 인류의 죄를 대신 속죄하기 위해 자신을 궁극적인 희생 제물로 내놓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그는 세상의 죄를 짊어지셨고 그의 부활을 통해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이 희생의 의미는 기독교인들이 모두를 위한 구원의 길이 열렸다고 믿는 이유입니다. 빈 무덤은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돌이 치워지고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는 것은 죽음이 더 이상 최종적인 권위를 갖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로마서 10장 9절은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하며 믿음이 구원의 핵심임을 강조합니다. 빈 무덤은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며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새 출발을 의미합니다. 빈 무덤은 개인적이고 깊은 의미를 지닙니다. 믿는 자들에게 무덤은 단지 역사적 유물이 아니라 그들 자신의 영적 여정의 상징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그분이 자신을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시킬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것이 구원의 약속이며 빈 무덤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에는 어려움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 부활처럼 놀라운 것을 믿는다는 것은 신뢰의 도약을 필요로 합니다. 많은 이들이 인생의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의심과 두려움이 마음속에 스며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독교에서 의심 또한 신앙의 여정의 일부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예수님의 제자였던 의심하는 도마 이야기를 예로 듭니다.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보고 그분의 상처를 만지기 전까지는 믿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기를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신앙이 보이는 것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믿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믿는 것에서 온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이는 신앙과 구원이 서로 밀접하게 얽혀 있음을 설명해 줍니다. 신앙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들이게 하는 힘이며 구원은 그들의 신앙의 의미를 부여합니다. 신앙이 없다면 영생의 약속은 멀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신앙이 단지 지적인 동의를 넘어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어려운 시기에도 견딜 힘을 준다고 믿습니다.
죽음의 상징이었던 빈 무덤은 이제 희망의 등대가 되었습니다. 이는 신앙을 믿는 자들이 어떤 것이라도 심지어 죽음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약속합니다. 기독교인들이 인생의 도전과 신비 속에서 붙잡는 궁극적인 선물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예수님의 무덤 발견은 이러한 핵심적인 기독교 신앙을 다시 확인시켜줍니다. 이 무덤은 단순한 역사적 장소 이상입니다. 그것은 희망, 신앙, 구원의 상징이며 의심과 두려움 속에서도 신앙이 우리를 더 위대한 무언가로 이끌 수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또한 구원은 그것을 찾는 모든 사람에게 항상 열려 있습니다. 우선 예루살렘은 깊은 역사를 지닌 도시입니다. 이곳은 종교적, 세계적 사건의 수많은 중요한 순간들을 목격했으며 그 중에서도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과 부활보다 더 큰 의미를 지니는 사건은 없습니다. 역사적 기록과 종교적 문서에 따르면 로마 점령 시기에 십자가형 처형은 드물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신약 성경, 특히 복음서는 그 시대의 문화적, 정치적 긴장 속에서 로마 당국이 예수님을 재판하고 사형을 선고한 후 십자가에 못 박는 과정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의미는 신앙을 통해 해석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역사가들이 증거를 찾는 반면 신학자들은 성경을 통해 더 깊은 의미를 이해하려 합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복음서는 단순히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예언의 성취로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로 해석합니다. 예를 들어 구약 성경 이사야 53장은 의를 위해 찔리시고 고통받는 종에 대해 언급하며 기독교인들은 이 구절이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가리킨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역사와 신앙의 연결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성경은 단순히 영적인 텍스트가 아니라 역사적인 기록이기도 합니다. 성경에 묘사된 사건들은 신화가 아닌 실제 시간 속에서 일어난 순간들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무덤을 열어본다는 것은 매우 강력한 순간입니다. 이는 신앙과 역사를 연결할 수 있는 드문 기회를 제공합니다. 2000년 전의 사건들을 실물 증거와 성경을 비교해보는 것은 흥미로운 과정입니다. 이는 과학과 신앙이 반드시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함께 작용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고고학자들이 발견한 놀라운 증거들은 성경에서 설명하는 많은 부분을 뒷받침해줍니다. 예를 들어 무덤 근처에서 발견된 고대 장례 관습은 예수님의 시대에 이 지역이 중요한 매장 장소로 사용되었음을 입증해줍니다. 또한 이 지역에서 발견된 로마 유물들은 예수님 십자가 처형에 로마가 개입했다는 기록을 뒷받침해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은 여전히 신앙의 문제로 남아 있으며 어떤 물리적 발견도 그것을 확실히 증명하거나 반박할 수는 없습니다. 신앙의 눈으로 볼 때 빈 무덤은 단순한 부재가 아니라 강력한 임재의 선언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인류 구원을 위해 필수적이었고 하나님과 인간을 화해시키는 순간이었다고 말합니다. 역사적으로 이 사건은 세계가 영원히 바뀐 순간이었으며 기독교는 이 믿음으로부터 시작되어 인류 역사의 방향을 바꾼 세계적인 신앙으로 성장했습니다. 자, 신학적 관점에서 무덤은 희망과 구원의 상징이지만 역사적으로도 오늘날까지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운동의 기원을 추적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역사와 신학의 통합을 통해 우리는 더 큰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빈 무덤은 둘 중 하나의 증거가 아니라 그 둘을 아우릅니다. 이것은 신앙과 역사가 하나의 이야기 안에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며 하나를 이해함으로써 다른 하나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단순한 역사적 유물이나 종교적 상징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과거와 현재, 고대 성소의 이야기와 우리가 사는 삶을 잇는 다리입니다. 고고학자들이 돌과 유물을 계속해서 조사하는 동안 신앙인들은 무덤의 의미에서 희망의 토대를 찾습니다. 기독교인들에게 빈 무덤은 단순히 사라진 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죽음 너머의 생명을 약속하고 우리가 직면하는 가장 어두운 순간을 넘어선 승리를 상징합니다. 그러나 이 발견은 단순히 과거에 대한 성찰을 넘어 오늘날 우리의 신앙 이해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 무덤은 단지 수천 년 전의 사건을 증언할 뿐 아니라 인간의 영혼 속에 깊이 울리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각자의 신앙이 삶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되돌아보게 합니다. 특히 이 발견이 우리에게 촉구하는 개인적 성찰이 두드러집니다. 예수님의 무덤에서 일어난 일이 오늘날 우리의 여정에 왜 중요한지 생각하게 합니다. 비록 무덤은 비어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의미가 가득합니다. 이는 개인이 자신의 믿음, 신성과의 관계, 그리고 예수님의 삶과 죽음을 자신과 관련지어 깊이 생각해 보게 합니다. 이 무덤의 이야기는 과거와 현재를 초월합니다. 기독교인들에게 부활은 역사적 사건에 그치지 않고 계속되는 진리입니다. 또한 더 깊은 이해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이 무덤은 삶과 죽음, 그리고 그 너머에 있을지 모를 것들에 대한 성찰로 이어지는 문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그 모든 역사적, 신학적 무게와 함께 우리에게 믿고 질문하고 탐구하라는 초대장을 남깁니다. 의심이나 확실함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더 깊은 무언가가 있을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빈 무덤을 신앙의 상징으로, 역사적 유물로, 혹은 호기심의 장소로 보든지 간에 그 무덤은 우리 자신을 넘어서 존재의 신비를 숙고하도록 도전합니다.